아, 매칭. 뭐 안되면 장기도사나 한번 두드려 팰까요? 장기도사랑 둬야겠다. 잠깐만요. 이러면 잘 보이시죠? 크게 하면은 괜찮나? 저는 지금, 아, 안되네. 이 크기로 둬야 되네. <laughs> 자, 일단 장기도사하고 한번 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컴퓨터 일단 두라고 하고, 정형두나? 아, 정형 두는구나. 그러면 일단 중앙상 나오게 하고요. 뭐 똑같이 아까 대차에서 두는 거 한번 또 둬볼게요. 이러면 대차 거의 100% 하고요.
장군,
멍군,
원군하고, 그 다음에 상대분이 이제 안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어떤 공격을 할지 좀 생각을 해볼게요. 아, 이렇게 올리면 저는 이제 안궁에서 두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뭐 끈기를 가지고, 이게 총대국 시간 같은 거 제한이 없으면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좀 거의 100% 승리거든요. 그런데 일단 방송대국이나 예선전 같은 경우는 시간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걸 둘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졸만 계속 만지고 있네요. 뭐 포 뒤로 넘기고 이렇게 넘겨서 아마 두면 되지 않을까. 뭐야 이거? 여기로 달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대응하려 그러지? 일단 귀마는 약점이 초 입장 같은 경우는 이쪽이 좀, 귀마 위쪽이 좀 약하고, 아, 차가 이렇게 빠지려고 하는구나. 끝으로 이렇게 두면, 아, 간다. 아, 모르겠다. 일단 뭐 바꿔치기인데 뭐. 아, 이것도 뭐 장군을 칠까? 장군 친다.
장군,
그럼 뭐 궁이 올라오든 사가 이렇게 두든 알아서 할 거고, 저는 이제 포로 여기 때릴 겁니다.
멍군,
그럼 이거 잡고, 아니다, 포로 먼저 이걸 때릴까? 뭐랑 바꿔야 되지? 먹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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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다. 아, 이러면은 조금 손해인데? 그러면 상을 먼저 잡는다. 먹는다. 돌아온다. 상부터 잡죠 뭐.
뭐 같이 잡을 수도 있고요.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뭐야? 잠깐만, 이거 먹고 마로 잡았을 때 장군 치면 또 하나 더 잡을 것 같은데. 네, 그러면 장군을 하나 치고.
장군,
아, 근데 이쪽으로 오는구나. 아, 그래도 여기 묶어놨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
멍군,
때리면 이제 고등마나 이렇게 올 것 같은데. 아, 네. 그러면 이제 오른쪽이 비어 있으니까 마가 진출해서 두면 될 것 같아요. 잡고 아마 뭐 고등마 나오거나 하는 정도겠죠? 그러면 이제 빠지면서 걸겠다는 건데, 마가 일단 빠지고 <clears throat> 이랬을 때 일단 뭐 또 올라가겠습니다. 올라가면은 이걸 어? 아, 때릴 수 있다. 면상을 해야 돼? 아이고, 난감하네. 차가 이거 잡고 포가 이거 잡았을 때 대응수가 없네요. 그러면 한번 살려야지. 그럼 얘도 살릴 거 아니야? 열겠죠? 그러면 포가 앞으로 넘는다. 여기는 안 된다. 잡아준다. 자리 잡으러 가긴 가야 되는데 상이 나오는 수가 있네요. 씌운다. 한 칸 빠진다. 일단 차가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물 흐름상 이쪽 차가 상이 나올 수도 있고, 이건 뭐 대차를 안 할 수가 없네. 아, 형님 안녕하세요. 그러면 일단은 중앙 쪽으로 오겠습니다. 올라갔을 때 한 번 더 밀 거라 이렇게 뒀을 거고, 그러면 일단 또 마가 힘을 좀 쓸 수 있게 이렇게 두겠습니다. 제 양마기 때문에. 아, 이게 뭐야? 뒤로 넘겠다 이건가? 자, 일단은 여기로 가죠. 이 자리. 고민된다. 다리를 왜 끊고 싶지? 다리를 먼저 끊는다. 다리를 좀 먼저 끊어볼게요. 이거는 대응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졸로 대응하든지. 아, 그렇게 대응한다고? 아, 뭘로 두지? 자, 일단은 교환을 하죠. 사랑 바꾸는 게 이득이었나? 네, 잡고 그 다음에는 또 마로 잡겠습니다. 중포. 아, 그럼 이건 뭐야? 어떻게 두겠다는 거야? 아, 이거 상도 못 잡기가 좀 애매한 게 머리 눌리는 수가 있네요. 이상으로 잡을 걸 그랬나? 자, 그냥 일단 이렇게 오겠습니다. 이따가 뭐 의미 없는 포마타가 나올 것 같아요, 지금. 그러면 일로 오고, 아, 좋아요. 이러면 제가 좀 나아졌습니다. 그 다음에 마가 이런 자리에 아마 뜨겠다는 것 같아요. 바꾸자고 하고, 잡으면 이게 또 걸려 있으니까 대응수 둘 건데, 아, 마가 이렇게 올 가능성이 좀 크네요. 왜냐하면 이쪽에 장군을 좀 보고 싶으니까 둘 수 있고, 아, 일단 상이 어디로 가야 될지 좀 고민이네. 이상이 잡히는데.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두겠습니다. 그럼 마가 이 정도 자리 뜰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살을 올릴게요. 네, 살을 올리고, 그 다음에 마장이 좀 무서우니까 좀 다른 걸 어떻게 생각해 봐야 되는데, 일단은 이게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말을 어떻게 잡지? 이 졸이 이렇게 밀고 올라오는 걸 좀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뒀고, 상이
장군,
멍군,
이거는 이제 반복수밖에 없어서 이제 약간 뻑이 난다고 해야 되나요? 지금 수를 못 찾고 헤맬 가능성이 좀 큽니다.
장군,
멍군,
일단 일로 오겠습니다. 이러면 일단은 여기 오는 거는 견제가 돼요. 이렇게 뒀을 때, 아, 일로 오는구나. 큰일 났네 이거.
장군,
멍군,
올리고,
장군,
멍군,
어? 이거 뭔 수죠? 이게 반복수 때문에 갑자기 이게 수가 뻑이 난 거 같아요. 아, 근데 왜 이건 또 안 먹었어? <laughs> 나는 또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뭐 장군 나오는 소리 없잖아. 이거 잡고, 아, 여기 일단 상이 여기로 오겠습니다. 일단은 장군 먼저 치고,
장군,
멍군,
요렇게 묶였다. 이제 뭐 장군 칠 거밖에 없고요.
장군,
위로 올라가야 되나?
멍군,
이러면 마 하나밖에 못 쓰니까. 네. 그랬을 때 이제 제가 이제 놀고 있는 기물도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뭐 잡나? 빗장이라고? 근데 빗장이어도 뭐 <laughs> 빅승이니까 뭐 괜찮죠. 아, 완승을 해야 되나? 그래, 완승하자. 여기 자리.
이건 뭐 시간 문제고 그냥 어쨌든 제가 무조건 이기는 대국이 된 것 같습니다. 네. 이제 마만 좀 가둬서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형이 들어가. 아, 내일 근데 몇 시까지 가야 돼요? 강하빈 사범님 혹시 아시나요? 자, 아, 근데 이거 장기도사라 조금의 실수도 하면 안 돼요. 여기 왔다 여기 올 거니까. 아, 10시 오케이. 이게 이 상 나와서 장군 치는 게 되게 무서워서 일단 상이 못 나오게 해볼게요. 이 자리 와서 이제 뭐 이런 자리로 장군 치고 그러면 좀 귀찮아져서 그러면 올라가고. 네, 바이올레타님은 강하빈 사범님이세요. 자, 일단은 장군 안 나오게. 상이 어디로 갈까? 아, 그 다음에 이제 조로 올라가면 되겠다. 아, 이렇게 바꾼다고? 아, 바꾸기 싫은데? 안 바꿔야지. 세계인 장기 대회야 뭐 40등까지만 들으면 되니까. <laughs> 몰라. 네, 그러면 상이 어디 간다는 거야? 이제 마가 이제 갈 만한 데가 저는 잘 안 보이거든요. 이 마가 갈 데가 안 보여서. 아이고 아이고. 아, 나 왜 밭전자로 움직일 뻔했네? <laughs> 자, 또 올라가겠습니다. 요걸 잡아야 되는데 여기로 갈까? 아, 그러면 이거 올렸을 때 여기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아, 그러면 이제 상을 잡아야겠죠? 그래야지 좀 편하게 장기 둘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상 잡고. 아, 이게 상길이 자꾸 헷갈리냐 왜? 이 자리로 오겠다. 어, 야! 나 왜 말을 그냥 줬어? 이건 비긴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어차피 제가 점수 이기고 있어서 <laughs> 그냥 비긴 걸로 할게요. 네, 넘어가겠습니다. 154순화 돼서요. <laughs> 아이고, 지금 몇 점이야? 이분이 아니라 상대 장기도사 12.5라 <laughs> 제가 뭘 해도 이걸 줘도 뭘 해도 이제 지진 않으니까 <laughs> 넘어갈게요. <laughs> 아.